안녕하세요. 디자인드 미용가의 서정입니다. 오늘은 아, 호주에서 집을 어떻게 구매하는지를 좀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지금 여기 이제 로간에 위치한 데고요. 지금 보이시는 하얀 집, 지금 이 집이 지금 현재 마켓에 나와 있어서 이제 open inspection이라는 걸 합니다. 이제 집을 보여주는 시간을 이제 보통 토요일 날쯤에 이제 부동산에서 많이 하고요. 그래서 이제 정해진 시간에 오게 되면 이제 안에를 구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에 들게 되면 이제 오퍼라고 그래서 얼마 가격을 할 의향이 있다라고 이제 오퍼를 써내게 되면 이 집을 살 수가 있습니다. 이제 주인이 받아들이게 되면 살 수가 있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inspection을 왔는데, 호주 같은 경우는 이제 투자 목적으로 뭐 프랜차이즈나 비즈니스 뭐 두세 개 이런 거보다는 집을 투자 목적으로 많이 하거든요. 왜냐하면 집이 두 채 이상 되게 되면 세금 같은 이제 할인을 많이 해드려요. 세금 감면이 많이 있거든요. 뭐 네거티브 기여라든지 집에 들어오는 월세에 비해서 집 가격이 많을 경우에는, 쌀 경우에는 더 많이 지출이 된 경우는 이제 그 내가 손해본 만큼의 내 연봉에서 이제 차감을 하고 세금을 부과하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집 쪽으로 많이 투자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호주에 있다 보면, 아, 투자 같은 경우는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건물이나 그다음 주식이나 이쪽으로 많이 발달되어 있지만은, 호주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집을 투자를 해서 보통 집이 이제 구매하고 십 년 지나면 구매한 가격이 보통 두 배 정도 오르거든요. 그래서 집 쪽으로 많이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구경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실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문은 이런 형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깨끗하게 됐고요. 한 이 정도 집이 한 팔억 정도 지금 가격을 원한다고 얘기합니다. 실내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깨끗하고요. 네, 화장실도 지금 현재 지금 사람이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구조로 되어 있고, 네, 그다음에 여기는 옷장입니다. 자, 어, 그다음에 여기 이제 거실인데 집이 그렇게 큰 것 같지는 않습니다. 삼십 스퀘어 정도. 그리고 음, 그다음에 방이고요. 붙박이 옷장이 예, 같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원래 이제 차고였는데 개조를 해서 이렇게 예.
통로가 이렇게 돼 있고, 네, 그 다음에 이제 화장실, 화장실이 보통 욕조랑 호주 같은 경우 분리가 되어 있거든요. 샤워룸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화장실, 그 다음에 여기 laundry 세탁기 놓고 이제 이런, 어? 네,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방이 있네요. 방이, 네, 하나 있고, 네, 붙박이장 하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네, 여기도 방입니다. 굉장히 뭐 깨끗하고요. 집은 지금 지은 지가 얼마 안 된 건지 아니면 모르겠지만은 굉장히 집이 깨끗합니다. 지금 여기는 이제 바깥쪽으로 나오는 방 옆에 있는데 지금 옷 건조기를 밖에다 지금 놔뒀네요. 땅은 오백 스퀘어 정도 되는데 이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건물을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제 보시게 되면 이제 건물 밑에 쪽에 이제 흰개미 자국이 있는지 없는지를 많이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벽 쪽으로 이제 흰개미 자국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는 게 좋고, 이게 이렇게 스틸로 되면 상관이 없는데 나무로 된 것 같은 경우는 흰개미가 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건조대도 이렇게 붙어 있고, 집 자체는 예, 굉장히 깔끔하고 좋습니다. 이제 가격이 좀, 예, 조금 싸지는 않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린나이, 저기 보일러, 가스 보일러, 이렇게 호주는 이 가스 시스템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가스 보일러로 돼 있고, 벽 쪽에 이제 유심히 봐야 되는 게 흰개미가 올라간 자국이 있으면은 그 집 같은 경우는 이제 pest control 해야 되든지 하거든요. 마찬가지로 나무로 된 거 같은 경우는 호주 퀸슬랜드 같은 경우는 흰개미가 많이 있기 때문에 흰개미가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꼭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 벽돌집도 깨끗하고, 예, 집 자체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예, rainwater tank 잔디 주려고 이제 저거 모아서 하는 거고, 예. 그래서 이제 집 사이드도 봐야 되고 펜스에 termite 있는 경우 많거든요. 흰개미가 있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봐야 되는 거고, 이런 조그만 창고들은 시청이 허가 없이 이렇게 지을 수가 있습니다. 짓고, 예. 집은 굉장히 깨끗하고 그러는데 가격이 조금 비싸네요. 이 동네 가격 시세가 보통 한 칠억 정도 되는데 이 집은 평균 팔억 정도 된다고 합니다. 집도 크기가 그렇게 크진 않고요. 좀 잘잘하고 그렇습니다. 네.
Main water valve가 여기 있고 옆쪽으로 빠져나왔습니다. 집도 다 깨끗하고 집은 굉장히 좋습니다. 가격이 조금 센 거 빼고는 네, 굉장히 좋은 편에 속합니다. 자, 옆에 이렇게 보는 거는 흰개미가 있는지 없는지 지금 보는 거거든요. 이쪽 부분도 마찬가지로 흰개미가 기어 올라와 있는지 자국이 있어요. 이게 지렁이가 말라 비틀어진 것처럼 이렇게 쭉 자국이 있거든요. 흰개미 같은 경우는 이제 그걸 보고 밑에 띄우는 거는 이제 물 때문에 썩는 걸 방지하려고 이렇게 띄워놨어요. 이걸. 네, 집 자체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지붕은 양철 지붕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네, 양철로 지붕이 되는데 양철 지붕이 건축하는 데 있어서 좀 쌉니다. 싸게 하고 inspection은 한 이삼십 불 정도 네, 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조금 그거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는데 나쁘지 않게 괜찮습니다.